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지치고 피곤한 영혼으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인생의 광야를 걷는 듯한 이 길에서 저의 마음은 때로 낙심하고 저의 육신은 너무나도 연약함을 느낍니다. 주님, 젊은 날의 열정은 사라지고 알 수 없는 공허함과 무력감이 저를 사로잡을 때가 많습니다. 홀로 감당해야 할 짐들이 너무 무겁게 느껴지고 앞으로의 삶이 막연한 불안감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주님, 저의 지친 영혼이 주님의 회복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 제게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약속을 듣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을 제 마음 깊이 새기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간절히 바라보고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어깨를 짓누르는 모든 짐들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저의 마음을 괴롭히는 모든 걱정과 불안, 깊은 피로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독수리가 창공을 가르듯 저의 영혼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다시금 걸어갈 힘을 주시고 다름박질하여도 지치지 않는 영적인 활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폭풍우 속에서도 독수리가 더 높이 솟아오르듯이 저의 삶의 고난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더욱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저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 저는 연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기에 주님을 의지할 때 제가 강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저에게 새 힘을 주시고 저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다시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